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두 가지 제품을 극과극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의 제품은 바로 짠!
짠!
바로 이 장난감 반죽기와
이 장난감 세탁기입니다.
요즘 이 장난감이 다이소에서 판매가 되면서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도 굉장히 요청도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걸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이소에서는 이게 너무 핫해가지고 구매가 하기가 어렵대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다른 곳에서 팔고 있길래 이게 케이스만 달라요. 포장 케이스만 다르고 제품은 똑같길래 저희가 이거를 로켓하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좀 쇼호스트처럼 홍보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걸 더 사고 싶은지 내게를 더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두 제품 중에 누가 어떤 것을 리뷰할지 정해야 돼요. 근데 이제 요즘 세탁기가 가장 핫하거든요. 그래서 둘 다 세탁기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저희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어떤 제품을 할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나 요즘 맨날 줘.
아자! 저 세탁기 갑니다.
어.
자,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쇼호스트가 돼서 저는 다이소 세탁기
저는 다이소 반죽기 하겠습니다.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아, 저 이 티비 끌래요. <laughs>
쇼호스트 김진입니다.
목소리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부터 다이소 세탁기 편 시작합니다. 우선 이 세탁기로 보면은 아주 요렇게 귀요미하게 생겼습니다. 엄지손가락 요만, 요만하고요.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 호스가 있고 내부는 요렇게 요렇게 진짜 세탁기 같은 귀여운 장난감입니다. 자, 이 제품 요즘 어떻게 핫하냐. 그 많은 고객님들이 이 세탁기를 본인들의 화장품 브러쉬 세탁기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여기에다가 브러쉬를 넣고 딱 돌리면은 그 브러쉬가 깔끔해진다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짠!
이거 한 번도 닦지 않은 애예요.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한번 여기다 넣고 돌렸을 때 과연 정말 깨끗해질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뚜껑을 열고요. 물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또 너무 넘치면 안 돼요, 이것이가. 그리고 여기에 폼 클렌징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와.
그리고 한번 돌려볼까요? 헉, 어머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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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세상에 보셨어요, 여러분?
오, 신기해요. 저는 폼클렌징 그냥 그대로 짜 넣길래 이게 섞일까 했는데 섞이네요.
와, 생각보다 장난감 치고 화력이 좋네요.
화력이요?
네, 이 그 뭐죠?
<laughs> 동력.
그 이 네네, 그것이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과연 요 친구 닦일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제가 처음 닦는 브러쉬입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돌려요, 일단. 가자!
어잉? 우와, 이렇게 놓고 있어도 되는 거겠죠? 일단은 딱 봐도 색이 변했어요, 물색이.
오.
아, 근데 이게 장난감이잖아요.
어.
이게 다이소에서 삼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 로켓에서는 육천구백 원에 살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장난감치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때는 이런 장난감 없어서 신용만 했거든요, 거의.
맞아요. 우리가 직접 손으로 돌렸지.
어, 오, 신기하네.
신기해. 세상 좋아졌어. 자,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폼 클렌징 했기 때문에 원래 세탁기도 이렇게 하고 한번 헹굼 작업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보세요, 보세요. 여기 거품이 장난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배수 시설을 이용해 볼게요. 뿅. 과연 물이 빠질지? 우와!
와, <laughs> 나온다.
고객님 주문하신 밀크티 나왔습니다. 고객님 밀크티 주문하셨나요?
혹시 카페 알바 중이세요? 쇼호스트 아니었어요?
네, 여기 고객님 주문하신 밀크티 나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에다 물을 넣어서 헹궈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이 쇼호스트 아직 초보입니다.
제가 좀 조심성이 없어요. 자, 한번 가볼게요.
이 차 세탁. 문, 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물 너무 많이 했어요. 문 닫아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더러웠던 브러쉬가 깨끗해지셨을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오, 좀 깨끗해졌어.
깔끔. 진짜 깨끗해졌어요. 와, 여러분, 진짜 깔끔해졌습니다. 이게 사실 브러쉬가 완전히 손으로 닦아도 처음처럼 이렇게 깨끗해질 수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여기 조금 끝에 부분에 묻어있기는 하는데, 오, 그래도 생각보다 깔끔한데요? 그렇지 않아요?
오,
손으로 했을 때보다 깔끔해졌어요.
오, 솔깃한데요? <laughs>
어때요? 괜찮으셨나요, 고객님?
아, 근데 이거 브러쉬 말려주는 기능은 없어요?
세탁기라 그랬지 건조기라고는 안 했잖아요.
세탁기 건조 기능도 있는데 원래?
요즘 없어요.
음.
그럼 저의 일단 일 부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부 반죽기를 맡은 쇼호스트 김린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 반죽기. 저도 이걸 이 제품을 처음 써보는데요. 어떤 좋은 기능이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러네. 생각보다 잘한다.
<laughs>
유튜브보다 잘하시는데요? 그냥 가시는 게.
아, 아, 저 쇼호스트 할까요?
네.
그러면 제가 여러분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반죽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귀여운 사이즈에 요렇게 요거, 요거 뭐라고 하죠? 요거를 그거 아무튼 그 치는 애 여기 있고 요거를 이렇게 하면 와, 성능이 대단한데요? 여러분, 이거 장난감이지만 아주 실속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컵도 있고 준비되어 있고, 아, 이걸 뭐라고 하죠? 정말 궁금해요.
반죽기요.
아, 그 있잖아요. 원래 칠 때 하는 거. 아, 반죽기요?
반죽기.
반죽기가 있어갖고 이걸 누르면 엄청 세죠?
오.
이걸로 머랭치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쵸. 반죽기 하면 또 이렇게 반죽이 진짜 돼야 되는데 과연 머랭이 쳐질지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머랭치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난감으로 가능하다고요?
장난감으로 이제 머랭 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머랭치기를 하려면 계란 흰자만 있어야 돼요. 저 흰자만 분리했고요. 자, 이제 여기다 놓고 이거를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머랭이 쳐질 건데요. 자, 이제 저 머랭 칩니다. 거품 납니다. 거품.
와, 신기하다.
여러분!
와, 거품 나요.
정말 잘 돼요. 정말 잘 돼요. 거품 나요.
아, 너무 시끄러운데요?
아, 소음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층간소음까지 생기겠어요.
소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귀마개를 사은품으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럴게요. 거품이 엄청 나요.
한번 봐봐요.
우와.
폼클렌징 아닌가요?
홈플레이스 아니에요. 원래 머랭 칠 때 하루 종일 자기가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이렇게 눌러놓고만 있으면 나는 이러고 편하게 어, 티비 시청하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뭐 클럽에 온 것처럼 이렇게 크게 이야기해야 되는 건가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 집에서 왔어요.
아, 집이 어딘데요?
집이요, 집. 엄마 집.
어? 어?
어, 됐다.
말씀하시는 순간!
머랭이 돼가고 있어요.
오! 퐁실퐁실해졌어요, 여러분. 보실래요? 우와.
뿔이 아직 안 생겼나요?
좀 생긴 것 같은데요? 원래? 어, 이쯤 되면 거의 다 된 거 아니에요?
아직 좀 더 해야 돼요.
어, 조금만 더 하면 되겠어.
전혀 더 해야 돼요.
근데 옆에 분이 자꾸 눈치를 주셔가지고 아, 이거를 못하겠어요.
네. 아니, 원래 고객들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조금 오래 걸리긴 하네요. 근데, 근데, 근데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가야겠다.
아우, 다 튀어요, 사장님.
어, 이제 좀 된 것 같아요. 어, 진짜 됐어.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사실 더 해야긴 해야 되거든요.
응.
이게 더 해가지고 꾸덕해져야 되는데 이게 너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되지 않을까?
이게 뒤집어서 안 떨어지면 완성이거든요.
에, 머랭 제가 한번 했을 때.
뒤집어져서 떨어지면 이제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시간이 아직 다 안 돼서 그런 거지.
자, 해보세요.
안 흘렸죠?
그렇게 빨리 하면 어떡해. 어? 잠깐만, 계란 아니야 이거? 흰자?
안에 물이에요, 물. 어, 그래도 안 떨어지잖아요, 아직?
이거 흰자인데요, 선생님?
이거 봐요, 여러분. 어, 이 정도면 여기서 딱 일 분 정도만 더 하면 되는데 옆에 분이 너무 방해를 하셔가지고 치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거 흰자예요. 선생님, 흰자! 흰자라니까요. 자, 저희가 이제 일부러 이렇게 본인들의 강점을 한번 얘기해봤잖아요. 여기서 드는 질문은 이제 이게 사실 브러쉬로만 된다, 그리고 이 친구는 반죽기용이다 하는데 서로의 역할을 이렇게 바꿔서 했을 때 가능할지 한번 해볼까요?
이게 어차피 장난감이 돌아가는 건 좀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그쵸.
어.
이런 것도 중요해요.
얘가, 얘가 머랭까지 된다면 이거 안 사고 이거 사겠죠, 여러분.
그쵸. 그리고 얘가 세척이 된다.
얘가? 응.
그럼 요거 사겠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세탁기로 반죽을 해보고요.
제가 이 반죽기로 브러쉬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세탁기에 요 흰자를 넣어가지고 머랭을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튀지 않겠죠?
오, 이거 삼십 분 걸리겠는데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섞이기만, 섞이기만 할 것 같은데요?
이게 될까요?
아니, 머랭은 근데 좀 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쳐주는 애가 없잖아요.
얘는 돌아가기만 하는 느낌인데 될까요?
응.
상상 속에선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놔두고 대화를 좀 하고 있으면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그 맥주랑 소주 이렇게 타가지고 소맥 딱 만 다음에 이렇게 이 호스로 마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막
아, 소맥을 왜 여기다 타?
완전 핵 인싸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마시는 거죠.
엄마한테 등짝 맞아요. <laughs>
와, 그런 용도로도 사용이 가당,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과연 거품이 났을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굳이 세탁기를 사서 반죽을 해야 하나, 그럴 거면 반죽기를 사고 말지, 그런 생각이 나네요.
아, 우리의 의도는 그게 아니야. 빨리 잘 어필하라고.
아, 어필해요?
어.
아니, 세탁기니까 세탁 기능만 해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
이것까지 잘 돼서 이걸 사셔야 된다고. 반죽기 살 필요 없다. 이렇게 해줘야지.
아닌데? 근데 안 되는데요?
이 쇼호스트 굉장히 정직합니다.
제가 거짓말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세탁기용으로만 구매하세요.
자, 또 제 브러쉬도 굉장히 지금 지저분한 상태거든요.
와, 진짜 개 지저분하네요.
아, 여러분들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여기에다가 하기엔 좀 용기가 작아서 이 큰 용기에다가 할게요.
그럼 이 용기도 구매를 해야 되는 거네요.
아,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세요. 이런 것도 없으세요? 어.
없어요, 집에. 자취하거든요, 저.
<laughs> 이거 넣고 저도 클렌징 폼을, 원래 이거 오일로 하면 더 좋긴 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저도 한번 섞어볼게요.
될까요, 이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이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반죽기 처음 쓰세요? 넣고 돌리셔야지. 돌리면서 들어가시면 어떡해요. 짜증나네.
아, 죄송해요. 좀 더우신 것 같아요.
아, 진짜 다 튀었어요.
클렌징 좀 하시라고요.
아, 진짜. 아니, 화장 다 하고 왔더니 갑자기 날 씻겨버리네.
아, 저 눈물이 많이 나는데요. 아, 아, 저는 아주 많이 튀었어요.
선생님, 진짜 많이 튀셨네.
<laughs> 너무 놀랐네.
서프라이즈!
아, 즐거운 방송이죠?
어, 친구들에게 이렇게 같이 해도 재밌겠네요.
아, 여름에 꼭 쓰세요.
제가 왜 수습을 해드려야 되죠?
아, 아, 아. 저는 본분을 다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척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아, 힘드네. 자, 가자.
이걸로 세척을 어떻게 해? 아니, 뭐가 씻기고 있나요?
제가 세척이 됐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아니, 본인 옷을 씻는 거예요?
역시 그 아이템마다 다 용도가 있다고.
그럼요.
반죽기에다가 누가 클렌징 폼 이거를 해가지고
이게 그런 게 있어. 세탁기는 너무 동력이 약해가지고 이제 그 머랭이 치기에는 너무 약한 그런데 얘는 너무 세니까 얘가 다 튀어버리네요.
난리가 나네요 이거.
이게 둘 다 어쩔 수 없네. 상호 보완이 안 되네.
아, 이거 방송에 이거 내보내지 마는 걸로 알고 아까 <laughs> 앞부분만 쓰는 걸로.
<laughs> 아니, 사기쳐요.
아, 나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아, 다 치우세요 빨리.
아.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각자의 어필을 딱 하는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다이소 세탁기 이 제품 어 이제 삼천 원에서 거의 육천구백 원 그 사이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여성분들 이렇게 브러쉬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그 브러쉬 세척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브러쉬가 더러우면 여러분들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시간 날 때 여기에다 이렇게 해서 브러쉬 세척도 가능하시고, 남성분들 또 브러쉬 사용 안 하시잖아요. 나한테 이게 왜 필요해 하실 수 있지만 필요합니다. 자, 소맥 이런 거 말아서 여기다 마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음료수 다 타서 드실 수 있고. 자, 여러분들 구매 주저하지 마시고 이 세탁기 선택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이 반죽기 제품. 이거는 여러분 시중에 반죽기 구매하시려면 십만 원, 좋은 거 사려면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정도 들어요. 근데 이 작고 이쁜 이 반죽기를 구매하신다면 삼천 원 아니면 육천 원 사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 액체괴물 만드는 친구들 있죠? 요즘에 액체괴물도 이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 팔 아프게 이거 막 풀 이렇게 젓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만 해주시면 우리 액체괴물 뚜둥 완성! 그리고 이걸로 통 쓰셔도 되고요. 여러분 이거 안 사시면 후회하십니다. 어머님들, 요리사 꿈꾸는 우리 자녀님들에게 이걸 꼭 구매해 주십시오. 품절 임박!
자녀님들. <laughs>
<laughs> 자매님들처럼 자녀님들한테 어, 필요해요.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렇게 두 제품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리뷰를 보시고 과연 이 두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을 더 구매해보고 싶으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 극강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